상대를 물리치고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는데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이집트 대 바이에른 뮌헨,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전반전 경기 시작합니다. 자, 정말 치열한 경기가 예상이 되는데요. 절대 놓칠 수 없는 승부가 펼쳐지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라이벌 매치의 품격을 보여주는 재미있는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끊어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슛! 메시 낮게 잘 노려봤습니다. 이집트 공격이 또다시 무위에 그칩니다.
네, 위협적인 역습 장면이에요. 의도적으로 상대에게
슈팅! 아, 이번 슈팅은 크게 벗어났습니다.
볼을 빼앗은 후에 빠른 역습 시도해봤습니다.
이번에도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마무리가 안 됐어요.
네, 역습이 강한 팀을 상대하는 입장에서는 공격 작업이 끊길 때를 대비할 필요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공격 시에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는 거죠.
워커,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베일 끊었습니다. 예, 그 어떤 수식어도 아깝지 않은 선수, 바로 리오넬 메시 선수입니다. 별명도 굉장히 멋지죠. 메갓, 메시아 뭐 이렇게 부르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지금까지 보여줬던 그 실력과 기록을 살펴본다면 메시가 왜 메갓인지 메시아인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메시 선수의 실력은 정말 몇 경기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차원이 다른 경기력이라 할 수 있겠죠.
예, 이렇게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매경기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받았어요. 파울로 말디니 이걸 끊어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수비가 읽고 있었네요. 비에이라, 에릭 칸토나, 리오넬 메시 쉽게 밀리지 않습니다.
네, 맞대결입니다.
주드 벨링엄, 리오넬 메시, 잭 윌셔, 가레스 베일 빠집니다.
찔러주는데요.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슛!
슛! 선제골을 터뜨립니다.
이야!
이집트 선제골 기록하면서 기선을 제압합니다. 칸토나 페인트 이후에 슈팅까지 가져갑니다.
상대를 흔들어 놓은 다음에 틈을 놓치지 않고 골을 기록하네요.
이집트 기다리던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홈 경기에서는 먼저 주도권을 잡는 게 중요한데요. 이 시점의 선제골은 의미가 클 것 같습니다.
찔러줍니다. 비에이라, 주드 벨링엄 뒷공간으로, 아, 기회가 슈팅! 골대 맞았습니다.
이야, 이걸 막아내는군요. 좋은 위치 선정 덕에 한 골을 막아냅니다.
에릭 칸토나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움직임을 봤는데요. 자, 잘 봤네요. 전진합니다. 자, 역습 기회입니다. 리오넬 메시 패스가 연결됩니다. 베일 제쳐냈고 기회가 왔습니다.
혼전 양상이라 딱히 때릴 공간이 없었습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주드 벨링엄, 메시,
앞이 비었.
메시 슈팅! 슈마이켈 선방! 슈마이켈 막았습니다. 야, 이걸 막아냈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위압감이 느껴질 정도죠.
이집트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네, 공을 빼앗은 뒤에 슈팅까지 걸리는 시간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계속해서 역습을 허용하는 것은 좋지 않거든요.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여기서 흘러가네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측면으로 빠집니다. 기회입니다. 공간이 나왔어요. 자, 몸싸움 이겨내면서 빼앗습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오, 이거 좋은데요. 빠르게 역습하는데요.
마테우스, 로베르토 바조, 로타 마테우스. 아, 벗어났습니다. 받았습니다. 슈팅! 이집트 추가골 한 골 더 멀어집니다. 점수차를 벌립니다. 베일 정말 멋진 골을 넣어줍니다.
오, 어려운 동작이었는데 골에 대한 감각이 거의 본능적으로 작동하는 선수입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아, 역시 대단해요.
이집트 전반전 종료. 이제 십오 분간 휴식 시간이 주어지겠습니다.
아, 집중력이 흐트러진 틈을 타서 추가 득점을 올렸죠. 이런 골은 경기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Just a quick announcement, it is now time for our special lottery game.
네, 전반 막바지에 추가골이 나오면서 상대에게 또 한 번의 일격을 가했습니다.
Please grab the tickets you were given when you were walking through the gates.
이집트 두 골 앞선 채로 후반전을 잠시 후에 맞이하겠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출발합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읽고 있었습니다. 리오넬 메시, 이집트 역습 찬스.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전방으로 갑니다. 칸나바로 이걸 끊어냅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자, 여기서 직접 몰고 갑니다. 몸싸움으로 막아냅니다. 방금 뚫렸다고 생각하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네, 위기 상황이었는데 아, 파울 없이 공격을 막아세웠어요.
길게 보냅니다. 셰브첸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처리했습니다. 잭 윌셔 빠른 패스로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리오넬 메시 받을 수 있을지. 중거리 슛! 자, 지금은 좀 많이 빗나갔습니다.
좋네요. 적극적인 태도가 중요해요. 슈팅을 해야 골이 나오는 건 아니겠습니까?
로베르토 바조, 마테우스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eighty thousand one hundred thirteen.
받을 수 있을까요?
워커 패스 차단합니다.
아, 연결됐다면 좋은 기회였을 텐데 아쉽겠네요.
메시 수비수 없습니다.
골!
아, 이걸 막네요. 멋진 선방입니다.
아, 거의 들어가는 걸로 봤었는데 결정적인 세이브죠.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정말 멋진 선방이에요.
어, 누구에게 공이 향할지요? 이번엔 짧게 갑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전방으로 길게 보내는 공. 자, 수비 반응이 빨랐습니다. 로베르토 바조, 비에이라 치밀하게 공격을 이어나갑니다.
자, 때려야죠. 전방으로 갑니다. 주드 벨링엄 멋진 인터셉트를 보여줍니다.
이거는 상대를 잘 읽었죠. 멋진 플레이입니다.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한 번의 롱 패스, 스루 패스. 움직임을 봤는데요. 열렸어요. 슛! 선방. 아, 맞고 튀어나온 볼
아,
올립니다. 리오넬 메시 스루 패스합니다. 마테우스, 로베르토 바조. 서로 물러날 수 없겠죠. 메시 패스를 세밀하게 이어나가면서 몰아붙입니다. 패스를 받았습니다만 슈팅까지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빠르게 나가야죠. 마테우스, 로베르토 바조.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이어받습니다. 자, 연결될까요?
자, 이건 있어요.
직접 몰고 나갑니다.
Substitution in progress.
바이에른 뮌헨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머리에 맞췄어요.
아,
바이에른 뮌헨 좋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아, 아쉽네요. 그래도 이렇게 적극적인 플레이 팀 사기에 도움이 될 수 있죠.
스티븐 제라드, 스티븐 제라드 반칙입니다. 아, 선수들도 흥분한 것 같습니다. 이 위치라면 직접 노려봐도 되겠는데요. 리오넬 메시
어?
슈팅 시도, 멋진 선방. 알레산드로 코스타쿠르타 조금 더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집트 두 골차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오늘 경기 역시 막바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굳이 공격 숫자를 늘릴 필요는 없겠죠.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비에이라,
공수 전환 좋아요.
리오넬 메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슛!
있어요.
따라갑니다. 이제 딱 한 점 차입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특기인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Substitution for Egypt, number six, Messi.
이집트 첫 번째 교체 카드를 사용합니다.
Number nineteen, Bale.
바이에른 뮌헨 어, 한 골 넣을 수 있을까요?
Number fifteen, Baggio.
뭐 일단은 한 골이니까 이렇게 된 이상 전원 공격에 나서야죠.
Number two, Mateus. Coming on the field, number ten, Griezmann.
자, 오른쪽 봤어요. 주드 벨링엄.
Number eighteen, Mohamed Salah.
주드 벨링엄 붙입니다. 공 걷어냅니다.
Number seven, Son Heung-min. Number twenty-three, Guti.
걷어내면서 한숨 돌립니다.
There will be three minutes added time.
정말 아쉽네요. 그래도 마지막까지 압박하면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카일 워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칸토나. 네, 잘 봤습니다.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Please take this